제가 오늘 선택한 성경 구절은 로마서 10장 13절에서 17절입니다. <clears throat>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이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그들이 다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사야가 이르되 주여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나이까 하셨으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예수님도 말씀을 전하실 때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50평생 그거를 듣지 않으려고 노력을 한 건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 말씀에 대해서 이렇게 귀 기울여 듣지 않고 살아왔던 것 같아요. 믿음을 가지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그전에는 이제 뭐 목사님의 설교하고 막 그럴 때도 저 자신이 깊이가 없었는데, 이렇게 읽으면, 그러니까 자꾸 매주 나와서 이렇게 듣다 보니까 그 뜻을 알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제 수연이한테도 항상 아침에 성경 구절을 이렇게 읽고 걔가 따라 하는데, 이거 반복적으로 하면 발음도 더 정확해지고, 보통 이제 잠언 쪽에 읽다가 어느 날 이렇게 딱 폈는데 요게 딱 잡혀졌었어요.
음, 음,
그래서 요거를 내가 한 3일 정도를 읽어줬어요. 수연이한테도 저한테도. 이렇게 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내가 들으려고 하지 않았었구나. 이거를 많이 깨닫게 됐어요. 그래서 더욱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이 성장하기를 저희 가족은 바라고 있습니다. 첫째는 이제 우리 세 가족 뭐 이제 건강하고 믿음이 성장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 수연이가 말문이 트였지만 정확한 발음을 전달할 수 있는 빨리 그날이 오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올해 반이 지나갔는데 올해에 대해 기도 제목은 전도 한 명이었거든요. 근데 아직 여러 번 이제 try를 했는데 이게 현실화되지는 않았어요. 앞으로 한 6개월 안에 한 사람이라도 전도하는 거를 가장 소원합니다.
할 때, 힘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좋은 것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